클릭도 다 되고 평가 금액도 바뀌시는 거 보이시죠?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사진만 띄워놓고 주작하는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스트라티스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제가 어제 이 검은색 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검은색 선이 뚫리면 노란색 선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제 종가까지는 괜찮았어요. 어제 종가 마감은 검은색 선 위에서 해줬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종가 마감을 해줬는데 이제 이 다음 오늘에서 반등을 좀 보여줬어야 됐어요. 근데 이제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 조그만한 거래량에서도 이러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여기서 의문을 한번 가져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의문이 뭐냐면은 이렇게 돈을 한번 쓰고 매수세 없이 매도세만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거는 세력이 과연 이 장대 양봉으로 돈을 벌었을까? 그런 의문이 들거든요, 지금. 왜 그러냐면 세력은 뭐 아무리 바닥에서 처음에 시작했다 했더라도 이렇게 상승하는 동안에 개미들이 탔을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 세력들 평단가도 여기 아래에 몰려있는 게 아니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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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점점 높아졌을 건데, 과연 이런 추가적인 상승 없이 이런 지속적인 하락 속에서 과연 세력이 지금 돈을 벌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엔 다시 한번 올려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세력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스트라티스를 들고 있는 세력밖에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었죠. 매일 아침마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 하루에 두세 개씩 이렇게 펌핑되고 있는데, 이런 코인들로 여러분들 지금 물타기 할 시드 가지고 계시잖아요. 실제로 물타기 하려고 기다리고 계시고. 근데 이 시드를요, 스트라티스만 계속 노려보면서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코인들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어가면서 시드를 늘려나가야 돼요. 늘려나가면서 물탈 준비를 해야 지금 가지고 있는 시드로 물을 타는 것보다 시드를 불린 다음에 물을 타는 게 평단가도 확 낮아지겠죠. 평단가가 많이 낮아져야 스트라티스가 다음에 상승을 보여줄 때 지금 여러분들의 평단가까지 안 오더라도 물타기를 세게 했으니까 충분히 수익을 내면서 손실 보고 계신 거 오히려 수익 내면서 탈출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는 코인들 이런 거 어떤 게 오를 줄 알고 어떻게 들어가요? 그쵸? 근데 저는요, 오 년이 넘게 이 코인 시장에 있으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순간적으로 급등할 코인들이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 알게 됐는데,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스트라티스 분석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 아침 아홉 시가 되자마자 급등했었던 코인들 여러분들도 다 보셨을 거예요. 이런 급등 코인들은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런 코인들로 돈을 벌 수가 있는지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종목 분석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방을 보시면요, 오늘은 무비블록하고 하이파이를 공유드렸어요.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단 십오 분 만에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무비블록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가 되자마자 오 분도 안 돼서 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습니다. 밀크는 제가 확인을 못해서 공유를 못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시는 영상으로 인증을 해드렸었는데 여러분들이 별로 와닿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무비블록이랑 하이파이가 십 퍼센트 목표가까지 도달해가지고 이거 매도하기 전에 촬영을 하고 있고요. 항상 제가 정보방에 급등코인 보내드릴 땐 아홉 시 전에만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에서 일단 지정가 매도 걸어놓으시면 된다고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바빠서 핸드폰 볼 시간이 없더라도 그냥 아침에 일어나셔서 출근하실 때 매수하신 다음에요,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만 걸어 놓으시면 아까 보신 것처럼 짧으면 오 분, 길면 한 시간도 안 돼서 이렇게 십 퍼센트 수익 버실 수 있어요. 아침에 삼 분, 오 분 정도 잠깐 시간 투자하셔서 백만 원 투자한다고 하시면 십만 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고, 삼백만 원 투자하시면 하루에 삼십만 원의 불로소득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들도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히 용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게 안내 문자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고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대신에 제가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돈 안 받아도 될 만큼 저도 매일 십 퍼센트씩 코인으로 돈 많이 벌고 있으니까요. 관심이 필요한 저에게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정말 힘나게 종목 공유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 종목방 보내드린 거 수정한 거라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 수정하게 되면요, 제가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수정하게 되면 이렇게 수정했다고 표시가 돼서 수정해서 보여드리는 거 아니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으니까 잘했다는 의미로 박수 한 번씩 치겠습니다. 박수 한 번씩 치고, 이거 오늘만 공유드린 거 아니고요. 어제도 공유를 드렸었고 그저께도 공유를 드렸어요. 십구 일, 십팔 일, 십칠 일, 십육 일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꼭 같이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이 욕심이 있으시면 십 퍼센트에서 절반 익절하시고 십오 퍼센트까지는 기다리셔도 되지만 저는 좀 안전하게 십 퍼센트 수익만 가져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요즘은 사실 장이 좋아서 이렇게 십 퍼센트씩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지, 하락장 오고 빙하기 되면은 십 퍼센트는커녕 오 퍼센트 벌기도 힘든 시장 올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처럼 하루에 한 번 무조건 급등코인 있을 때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제 정보방 참여하셔서 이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업비트 계좌 움직이기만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거 움직이기만 하는 거 아니고요. 실제로 다 작동하는 제 업비트 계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제 정보방 참여하셔서 같이 수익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트라티스로 돌아와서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죠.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차트를 확대하고요. 일봉으로 가서 보게 되면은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줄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매도 물량이 거의 소진되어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데 매도의 캔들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냐, 이런 거를 조금 알려드리면은 이 거래량 안에 매수세가 들어있다는 거죠. 매수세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꼬리도 만들어지는 거고 캔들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건 뭐 기본적인 거니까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러면 지금은 이런 거래량으로 이만큼의 하락이 나왔다는 건 매수세가 일도 없다는 거겠죠. 매수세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작은 거래량으로 이런 꽉 찬 음봉 캔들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스트라티스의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냐? 투자자들의 관심이 스트라티스에서 완전히 멀어졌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관심이 아예 없으니까 스트라티스를 하나도 매수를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매수세도 없는 거고, 그리고 지금쯤이면 사실 스트라티스 손절할 사람들 다 손절하고 나갔을 거예요. 근데 이제 손절을 못하고 계신 분들만 남아있는 거죠. 세력이 그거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건데, 이게 언제까지 하락을 시킬지는 세력 마음이거든요, 사실. 왜냐면 세력들이 다 물량을 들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 마음인 건데, 이제 세력들이 이렇게 내리고 있다는 거는 의도가 있겠죠. 개미들이 너무 많이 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그렇기 때문에 개미를 털기 위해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천천히 내리고 있는 거고, 결국에는 개미가 다 털리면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왜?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만큼의 상승이 과연 세력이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상승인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이만큼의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거래량이 계속 줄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이만큼의 거래량에서 세력들의 사실 거래량은 한 사분의 삼 정도밖에 안 될 거거든요. 사분의 삼밖에 안 됐는데 이 다음 날에 물량을 조금 던졌어요. 시장가로 던지면서 이런 음봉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개미들이 털려 나가겠죠. 그러면 세력들은 이쪽에서 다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 안에서도 세력의 물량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봤을 때는 한 여기까지 반복을 했었던 것 같거든요. 이 이후로는 이제 개인들이 단타 치는 물량들이고, 이런 거래량은 충분히 개인들이 만들 수는 있어요. 근데 요런 거래량은 개인들이 만들기는 힘들다. 이런 거래량은 세력들이 직접 돈을 써가지고 들어올린 거래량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물량이 아직 여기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세력들이 여기서 매집한 물량을 이후로 다 털어내려면요, 이런 하락으로는 어림도 없어요. 이 상승분을 모두 반납해 줘야 세력들이 물량을 다 던졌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상승분을 모두 반납했을 때 뭐 천천히 하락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좀 하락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한 번 먹고 바로 빠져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거는 그냥 공들여서 작업하고 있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일단 세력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선은 이 노란색 선까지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셔야 되고, 네 시간 봉으로 가서 봤을 때 지금 팔십 원 자리에서 이 노란 선이 위치해 있어요. 근데 지금 매수세가 하나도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초록색 선까지 칠십 원까지는 조금 하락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일봉으로 가서 보면요, 아까 초록색 선이 칠십 원이었죠. 이 노란색 선도 칠십삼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매물대 박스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선이 겹쳐 있잖아요, 이 가격대에서. 그러니까 이 가격에서는 지지를 한번 보여줄 것 같고요. 한 시간 봉으로 가서 보면은 한 시간 봉에서도 마찬가지로 검은색 선 보이죠? 이 검은색 선이 칠십오 원에 위치해 있어요. 이 말이 뭐냐? 칠십 원부터 칠십오 원까지 매물대가 있다. 이 가격대가 중요하다 라는 거를 지금 한 시간과 네 시간 그리고 일봉에서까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심히 지켜봐야 할 가격대는 지금이 아니에요. 지금이 절대 아니고 지금은 잠깐 다른 코인으로 눈을 돌리신 다음에요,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칠십 원에서 칠십오 원이 왔을 때 그때 째려보는 거예요. 그때 째려보면서 눌림목이 올 거예요. 이 가격대에서. 이 가격대에서 눌림목이 딱 왔을 때 이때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때 매수하면은 반등 보여주겠죠. 이 반등 보여줬을 때 털고 이거를 반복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탈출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런 대응을 잘한다? 그러면 본절 말고 오히려 수익을 내면서 빠져나올 수가 있겠죠. 사실 이 코인은요, 이런 차트적인 부분은 두 번째예요. 이런 차트적인 부분은 두 번째고 제일 중요한 게요, 심리랑 대응입니다. 심리랑 대응이 제일 중요한데, 심리는 이제 뭐 손절이 될 수 있겠죠. 내가 여기를 진입할 때 난 얼마까지 이를 수 있어 라는 마음가짐으로 들어가는 거, 손절을 얼마나 잘하느냐. 그리고 대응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눌림목에서 매수하고 반등이 왔을 때 팔고 다시 또 눌리겠죠. 여기서 다시 매수하고 반등이 왔을 때 팔고, 이게 대응이에요. 근데 이거는 사실 좀 힘듭니다. 이거는 좀 오래 하신 분들만 가능한 영역이고, 심리적인 부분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고점에서 들어갔을 때도 어떠한 기준으로 난 여기서 손절할 거야 라는 기준이 있으면 여기서 손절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까지 물려있을 일이 없겠죠. 그쵸? 이제 그런 손절의 기준이 차트적인 부분이 되는 거고, 만약에 이 고점에서 들어갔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매물대 있죠. 여기 매물대 있어요. 지금 여기 매물대를 이탈했을 때 저는 손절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꼭대기에서 진입을 했다면. 이러한 기준들로 손절을 하게 되는 거지, 무작정 들어가서 기다리는 거는 솔직히 그거는 돈을 잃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뭐 영상을 찍는 동안에도 계속 스트라티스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만 조금 집중해서 보시면 걱정하실 거 없고요. 제가 또 스트라티스가 변동이 좀 커졌을 때, 특이사항이 있을 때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